사도행전 21장 오늘은 27절에서부터 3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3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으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온 태기성과 불법과 그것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이 그를 붙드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예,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예. 오늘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에 충만하고 또 여러분의 정신에 충만하면 우리는 항상 기쁘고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바울의 오늘의 모습은 바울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와서 지난주에 야고보 우리 또 초대교회의 또 수장인 야고보와 또 그리고 장로님들에게 선교 보고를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의 또한 부탁을 받아서 이 유대인들이 지금 다 죽이려고 하고 또 이렇게 잘못된 소문이 퍼져서 지금 율법을 안 지킨다고 소문 다 났으니까 율법을 지킨다는 걸 좀 보여줘라. 그래서 결례를 행하도록 했습니다. 머리를 자르고 결례를 행하는 것을 진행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까지 우리가 나누었는데, 이제 오늘 그 말씀 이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이후에 나오는 말씀에 이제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았다, 이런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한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 보겠는데, 먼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자, 이 사람들은 누구냐? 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특별히 바울이 이 에베소 지역에 3개월, 3년 이상 이렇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에베소 지역에서는 아마 그런 유대인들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이렇게 죽이려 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 그랬는데, 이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바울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에베소에서 온 사람들이고, 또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사람들이 바울이 유대인과 율법을 비방했다, 이렇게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유대인과 율법을 비방하지 않았지요. 그런데 거짓 이런 말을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 오늘 바울을 이 사람들이 이제 죽이려고 하고 또 공격하고 잡고 또 끌어내고 하는 그 이유가 뭐냐? 예? 오늘 한 가지 단서를 잡았다라고 하는 것. 그 단서가 뭐냐? 예? 헬라인 이방인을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 이 헬라인 이방인들이 여러분 성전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방인들이. 지금은 이방인들 누구든지 다 들어오라 그러지만 옛날에 예루살렘 성전에는 그렇게 이방인들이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에는 네 가지 종류의 뜰이 있습니다. 그 뜰에 제일 앞에는 제사장의 뜰, 그래서 제사장들만 거긴 들어갈 수 있는 장소예요. 그 다음에는 유대인의 뜰 해서 유대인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인들의 뜰 해서 이 유대인 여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 뜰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는 담이 높이 쳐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이방인의 뜰 돼 있거든요. 이방인들의 뜰에는 이방인 들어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이방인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데리고 온 사람이 드로비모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성내에서 다니는 것을 보았다. 이 오해를 했어요. 오해. 예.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성내에 다니는 것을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드로비모 이 사람을 지금 이방인인데 이방인을 데리고 다녔었는데 이 사람이 성전에 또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오해를 하고 성전에서 바울을 보자마자 이렇게 바울을 향해서 공격을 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유대인들이 지금 쭉 거짓말을 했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바울이 유대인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을 비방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을 자기 동족인데 왜 미워하겠어요? 예, 사랑했습니다. 우리 말씀 로마서 9장 3절 볼까요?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해서 내가 저주를 받아서 끊어질 정도로, 끊어져도 될 정도로 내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렇게 이 골육 친척들을 위하는 이 바울, 이 이방인의 사도로 물론 부르심 받아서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했지만 이렇게 자신의 동족들을 사랑했던 바울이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율법을 비방했다 그랬지만 율법을 따라서, 예, 우리 앞에 나오는 말씀에서 바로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결례를 행했고, 예, 정결의식 결례를 행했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하는 그 제자, 예, 바울이 가장 아끼는 그 제자도 디모데도 할례를 행했다. 율법을 따른 것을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데, 이들은 바울이 이 유대인들도 이렇게 비방하고 율법도 비방했다라고, 예, 거짓말을, 예, 사람이요 한순간에 이렇게 거짓말로 뒤집어 씌워버리면 한순간에 나쁜 사람이 돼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 바울이 이들의 거짓말을 통해서 그 다음에 28절에 보니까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렇게 소리를 질러서 이 바울을 정죄하고, 이렇게 바울을 오늘 이렇게 잡고 체포되는 그런 과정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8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예, 마귀는 누구의 아비냐? 예, 거짓의 아비다라고 나와 있어요. 거짓말쟁이. 여러분, 마귀가 다 거짓말 치잖아요. 예, 창세기부터 마귀의 역사는 뭐냐? 거짓말 치는 거, 거짓말. 창세기 1장에서 이거 먹으면, 예, 하나님하고 똑같이 되는 거야. 아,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 제자 가룟유다에게도 예수님 팔 마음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귀해요, 돈이 귀해요. 근데 싹 속이는 거예요. 예.
오늘날 이단들도 다 우리에게 들어봐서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이단이 왜 나쁘냐? 속이니까 나쁜 거예요. 이단이 속이니까 바로 마귀의 자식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귀의 하수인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짓의 아비, 마귀, 예, 우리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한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거짓을 버리자. 믿음 생활은 거짓말을 버리는 생활, 거짓을 버리는 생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참말을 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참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진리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짓을 전하면 안 돼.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거짓 증거해서도 안 되고, 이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의 지금 하수인이 되어서 마귀 노릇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보게 되면은 거짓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큰 벌을 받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8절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예, 거짓말하는 사람들은요 구원도 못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유, 난 거짓말 많이 했는데 그러면 지옥 가네요. 예, 그 죄로만 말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이지 거짓말 자체로만 말하면 그 죄는 하나님의 불과 유황의 심판부를 받을 수밖에 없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둘째 사망 지옥에 던져지는 무서운 죄라고 하는. 왜? 마귀가 그 거짓말을 주동하고 거짓말을 이끌어 가니까 마귀의 밥이 됐으니 마귀가 지금 지옥 가는데 그러면 그 자녀들이 어디 가겠어요? 예, 천국 가겠어요? 마귀의 자녀로 살았으면 지옥 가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참말을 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거짓말로 이렇게 바울을 잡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나오는 말씀, 이제 예루살렘의 오늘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는데 경건의 모양보다 이 사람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경건의 모양이 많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가져야 된다. 자, 앞에서 설명을 앞에서 드렸습니다만 예루살렘 성전에는 네 가지 뜰이 있다고 했어요. 네 개의 뜰, 제사장의 뜰, 유대인의 뜰, 여인의 뜰, 이방인의 뜰. 아주 유대인들은요 이렇게 철저하게 성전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성전 관리를 맡은 레위인들이 성전 관리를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성전도 다 이렇게 구별을 해서 여기는 누가 들어갈 수 있고 누가 들어갈 수 있고 또 누구는 들어가서는 안 되고 이렇게 율법을 따라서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교회를 관리하고 성전을 돌아보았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귀한 일이에요. 예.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얼마나 청소도 열심히 하고 또 맡겨진 시간에 또 조가 딱 되면은 또 주방에서 봉사도 얼마나 잘하고 또 여러분 맡겨진 그 부서에서 또 여러분들이 또 맡은 일을 잘 감당한다라고 하는 좋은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귀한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대인들이 성전 관리에 철저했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담을 넘어가면 사형에 처해진다라는 말씀 안 드렸군요. 예, 이방인들이 이 이방인들의 뜰에서 담을 넘어가면 여인의 뜰을 나온다 그랬어요. 여인의 뜰을 넘어가면 죽임을 당하는, 사형을 당하는. 그래서 지금 바울을 왜 죽이려고 하느냐? 바로 성전에 이 죄를 범했다라고. 이방인을 데리고 지금 이방인의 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를 넘어갔다. 그래서 바로 성전을 모독했다. 이방인들을 통해서 성전이 더럽힘 당했다. 그래서 이렇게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자, 유대인들은 성전 관리에 철저했고 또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또 중요한 것은 또 교묘하게 이 법망을 다 피해갔어요. 예. 이게 유대인들이 아주 훌륭한 것 같으면서도 또 그렇게 훌륭한 분들도 계시지만은 또 상당수의 사람들은 교묘하게 다 이 법망을 다 피해가는. 그래서 모세 율법에 수치스러운 일을 여인이 범하고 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라 그랬거든요. 근데 자기가 이혼 증서를 미리 써놓고 이렇게 간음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피해가기도 했고, 또 고르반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죠? 고르반. 예. 하나님의 전에 일을 맡은 사람은 부모에 대해서 이렇게 섬기는 것을 좀 이렇게 덜 할 수 있도록 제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성전의 일을 의무를 다해야 되니까 고르반이라 그래요. 하나님께 바쳐졌다. 바쳐졌기 때문에 부모님에 대한 의무는 덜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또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자신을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을 바쳐졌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부모님에 대해서 또 소홀히 하는 그런 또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또 이 안식일의 규정에 보게 되면 우리가 1km 이상을 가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안식일이 되어서 1km 이상 못 가는데, 900m 가고, 예, 조금 쉬었다가 또 900m도 가고 또 쉬었다가 또 900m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먼 거리를 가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자신들이 참으로 이 법을 잘 지키고 율법에 철저한 사람이고 성전 관리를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또 그 마음의 중심과 또 그 신앙과 믿음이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였다라고 하는 것. 우리 말씀을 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5절입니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돌아서라. 따라합시다. 돌아서라. 예, 우리는 모양만 껍데기만 교인이 아니라 속사람도 교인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공산주의가 아주 철저한 사람은 속까지도 빨갛다 그러잖아요. 예, 속까지도 빨간 사람이 공산주의라고 하는. 예, 우리는 속까지도 예수의 피로 빨갛고, 예, 속까지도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 경건의 능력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면 내 안에 주님의 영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우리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왜 교회는 나오는데 왜 나는 능력이 없느냐라고 말하는 분이 있죠. 나는 교회는 나와도 왜 힘이 들고 답답하고 또 짜증이 나고 어려우냐라고 말하는 분이 계시죠. 속사람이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속사람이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주장하고 나의 왕이 되시고 주님이 나의 마음속에 왕노릇 하시고 내 인생의 왕노릇 하시면은 주님이 다스리시는 주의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속사람의 변화와 거듭남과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진정한 참된 성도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중요한 내용은 3번인데요. 오늘 바울이 드디어 체포를 당한단 말이에요. 체포. 자, 이 체포를 바울이 당하는 게 인간적으로 보면은 아유, 바울이 안 됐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바울이 지금 결박을 당할 것을 미리 앞에서 벌써 본인도 알고 있었고 선지자를 통해서 다 확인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결박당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무서워하지 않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모든 과정이 체포되어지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거짓말을 통해서 억울하게 바울은 성전에서 붙잡히고 또 성전 밖으로 이제는 끌려 나오게 되고 사람들이 다 바울을 죽이라, 마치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시오 이렇게 외쳤던 것처럼 바울을 향하여서 이렇게 공격을 해오는 것입니다. 자, 그때에 천부장에게 쇠사슬로 결박당하여 체포됩니다. 천부장이 그 당시에 이 오순절 되니까 전국에서 또 각 나라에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왔기 때문에 경찰이 동원된 거예요. 경찰, 지금으로 말하면 바로 그 경찰이 동원됐는데 이 천부장, 이 로마의 군대 지휘관이죠. 천부장은 1000명을 이끄는 지휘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760명의 보병과 240명의 기마병, 말 타는 병사, 기마병을 이끈, 여러분 1000명이 자기 부하로 있는 사람이니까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밑에 1000명이 내 부하라고 생각을 해봐요. 예, 이 사람 권력이 대단한 거예요. 예. 일본, 옛날에 우리나라도 일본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지배했지만, 예, 로마가 이 유대인들을 지배할 때 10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있는 지휘관이니까 아주 힘 있는 권세 있는 권력이 있는 그런 이 지휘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을 잡고자 소리가 시끄럽고 하니까, 예, 이 소식을 듣고 그 소리를 듣고 천부장이 출동한 겁니다. 그래서 부하들로 하여금 군사들로 하여금 쇠사슬로 다 결박을 시키는 거지요. 그리고 이 천부장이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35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35절 시작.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갔다. 층대에 오른다 이 말은 계단에 올라갈 때에 이런 말입니다. 아, 사람들이 바울을 가만히 두지 않는 거예요. 예, 바울을 끌고 가니까는 바울을 다 돌 던지고 때리고 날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층계 계단에 올라갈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갔다. 군사들이 아예 들고 가는 거, 들고. 자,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체포가 되어서 이렇게 들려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바울의 그 모습을 보게 되면 바울이 아주 무력한 바울이 되었어요. 그 능력의 사도 바울이 오늘은 무력한 바울이었습니다. 수많은 병든 자를 고치고 또 손수건만 대도 병든 자가 막 낫고 죽은 자도 살렸던 이 능력의 바울, 그 능력의 바울의 모습은 오늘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 손발에 묶여서 또 들려서, 예, 남들이 끌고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내 의지로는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고 남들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는, 예수님이 그러했잖아요. 예수님 닮은 모습, 예수님 닮은 바울이에요. 예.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입을 열지 못하고, 예, 묵묵히 따라가고 끌려가는 이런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것이 그러면은 끝이냐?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자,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서 오늘 예루살렘에서 체포가 되고 이제는 죄수의 몸으로 이제 로마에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 하나님의 비전과 꿈은, 예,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도 쭉 봤지만 바울이 지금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순간 생명의 위협을 받고 죽을 고비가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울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이루셔야 될 하나님의 일이 있고 바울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바울의 생명을 거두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사람들 죽이려고 한다고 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죽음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안 죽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건강하니까? 아니에요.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 <laughs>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아직 살아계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이 없으면 하나님, 사명이 있으면 생명 거둬가지 않는다고 리빙스턴이 그렇게 말했지요. 예, 우리가 죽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허락하신 우리의 수가 다하고 사명이 다하니까 또 불러가시죠. 오늘 이렇게 바울이 이제 죽지 않고 또 지금 체포되어서 이제 로마 군대를 통해서 가지만, 예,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광풍을 이제 뒤에서 나오는데 광풍을 만나요. 그렇지만 거기서도 죽지 않고 살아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그 사명이 무엇인지 다 발견하고 사명을 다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생명을 다 바쳐서 사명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 내용 보겠습니다. 자, 당시에 이제 23장에 가보게 되면 그런 말이 나와요. 자, 23장 잠깐 볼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23장 12절 13절. 사도행전 23장 12절 13절 다 같이 시작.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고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몇 명이요? 40명이더라. 왜 하나님이 바울을 제 천부장의 손에 의해서 체포를 하셨느냐, 결박을 하셨느냐? 여러분, 바울을 그냥 뒀다가는요, 바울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보세요. 예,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이렇게 결의한 사람, 예, 혈서를 쓰고 동맹을 한 사람들이, 예, 한 40명 된다 그러니까 40명의 암살단이 지금 있는 거예요. 암살단. 그러니 바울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암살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곳곳에서 다 바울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라고 하네요. 곳곳에. 그러니 그냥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다가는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로 간다고 할 때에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가지 않는다면은 그 많은 비용, 또 그 많은 시간과 비용, 또 우리가 또 부담을 해야 되지만 죄수의 몸으로 감으로써 죄수가 돈 내는 거 봤어요? 죄수가 교도소에서 밥값 내라. <laughs> 밥값 받는 교도소 없지요. 다 국가에서 주는 거예요. 너 옷 사야 된다. 겨울 됐으니까 옷값 내라. <laughs> 안 그래요. 죄수는 다 공짜인 거예요. 버스 타도 다 공짜고 배 타도 다 공짜고. 예. 죄수의 몸으로 가니까는 로마도 공짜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을 죄수의 몸으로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고 생명을 지키게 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붙들려서 그렇게 고통 가운데 죽는 것이 아니라, 예, 천부장의 손으로 보호하셔서 딱 체포해가지고 죄수의 몸으로 있으니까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을 이렇게 섭리하셔서 로마로 이렇게 압송하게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이제 압송이 되어서 무사히 로마에 가게 돼서 무사히. 물론 중간에 광풍도 만나지만 무사히 가게 되고 또 이제 로마에 가서 2년 동안 연금 상태에서 또 자유의 몸으로 어느 정도 연금이니까 우리 집안에서 자유로우니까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복음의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이제 사도행전에 쭉 뒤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함께 노란 글씨 읽어볼까요? 시작. 때로 우리의 삶의 불편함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 네, 제가 지난주 설교 때 한번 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예, 우리 9.11 테러 사건 때 우리 그 살아나셨던 우리 그 장로님께서 고백하신 내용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의 불편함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 바울이 지금 체포가 되고 지금 자기의 뜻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 발로도 걸어가지 못하고 내 손으로 일하지 못하고 내 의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모든 것이 올스톱이 된 상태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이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사명 감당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다. 오늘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때로 내가 당하는 고난과 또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 내 힘으로 가고자 하는 곳을 가지 못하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할 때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그렇게 섭리하고 인도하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러한 삶의 현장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바울처럼 또 더 좋은 곳으로 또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더 귀한 곳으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함께 묻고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시작. 내 입술의 거짓을 버리고 내 신앙의 껍데기를 버리고 참 경건을 가지게 하시고 내 인생이 무력해질 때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인내하게 하시고 바울과 같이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예, 늦게 오신 분도 이것만 잘 오늘 기억하면은 오늘 말씀의 전체 요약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입술의 거짓을 버리고 내 신앙의 껍데기를 버리고 참 경건을 가지게 하시고 내 인생이 무력해질 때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인내하게 하시고 바울과 같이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함께 찬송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팀 나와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만난 여러 가지 아픔들이 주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주님의 기다리니 진흙과